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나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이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은 내 영혼을 소생시킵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삶의 빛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삶을 변화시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는 주님의 사명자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마음의 문을 엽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깨닫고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주님께 주목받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적 저희 동네에서 그리 멀지 않는 곳에 쓰레기 하치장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동네의 한 아이가 거기에서 쓰레기를 뒤지다가 5,000원이 든 지갑을 발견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40년 전에 5,000원은 아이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큰 돈이었어요. 그 소문이 온 동네에 퍼지자 동네 아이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쓰레기 하치장으로 몰려갔습니다. 5,000원이면 먹고 싶은 거 다 사 먹을 수 있다는 기쁜 마음에 저도 친구들과 함께 쓰레기 하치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요, 쓰레기를 종일토록 뒤지는 거예요. 여러분, 종일토록 뒤졌지만 1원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해가 떨어져서 집에 들어왔는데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하루 종일 쓰레기장에 뒹굴렀더니 냄새가 나잖아요. 아무리 속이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어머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 어디 갔다 왔어? 솔직하게 얘기하죠. 쓰레기 하치장이에요. 왜? 돈 주우러요.
그날은 엄청 혼났습니다. 어머니는 목사가 될 사람이 쓰레기나 뒤지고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는 목사가 될 사람이다. 목사가 될 사람이다. 왜 어머니는 쓰레기나 뒤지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목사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쓰레기나 뒤지고 사는 인생은요, 누구의 관심도 아무도 주목도 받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목사가 되면요, 사람들의 주목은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주목은 받기 때문에 그와 같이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관심, 주목, 사랑받는 거 관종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다 보면요, 비록 쓰레기를 뒤지는 인생이 아니라 할지라도요, 사람의 관심과 주목을 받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성석제 씨의 장편 투명인간이 있죠. 책 제목이 투명인간입니다. 그 책에 이런 말이 나와요. 난 알았다. 그 또한 투명인간이란 것을. 나는 모른다. 그가 왜, 어떻게, 언제부터 투명인간이 되었는지를. 언제, 어떻게, 왜 투명인간이 되었는지 모르지만 사람들은요, 투명인간 같은 존재들이 있어요. 아무도 알아주지도 아니하고, 아무도 관심 갖지 아니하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투명인간 취급을 받아도요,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주목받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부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에요. 여러분, 이들은요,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또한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에 힘쓰고 애쓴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요, 화려한 옷을 입고 다녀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아름답게 꾸미고 다닙니다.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거리에서 기도하고 금식하는 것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 늘 자랑을 하고 다니죠. 입만 열면 자랑이에요. 관종이죠. 반면에 오른손 마른 사람은요, 사람에게 주목받지 못하는 투명인간이에요. 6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 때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여러분, 누가는요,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람들의 관심은 그에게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요, 이 사람을 주목하시고 관심받게 해주시는데요. 8절 말씀 한번 보세요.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한가운데 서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관심 가시고 주목해 주시는데요, 주님의 관심을 받게 되자 그의 평생 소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의 마른 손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주님 앞에 투명인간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투명인간 존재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의 삶에는요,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을 받았던 오른손 마른 사람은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면서 반드시 사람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과 주목을 받는 신앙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는요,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셔야 돼요. 김동신이라고 하는 분이 평생의 마음을 담고 살았던 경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이분이 소록도에 있는 중앙교회를 방문했는데요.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소록도가 어떤 곳인지 아시죠? 예배를 드리는데 눈에 띄는 한 할아버지가 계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팔다리가 없어서 엎드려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바깥에 겨울비가 내리고 스산하고 추운데 이 할아버지가 새벽 기도하러 오신 거예요. 뭐 팔다리가 없으니까 누군가 업고 왔겠지 생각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예배가 끝나자요, 이분은요 배로 기어서 나가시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요, 얼굴에 웃으면서 찬송 부르면서 배로 기어서 집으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할아버지 뒷모습을 이렇게 보는데 이 뜨거운 가슴에서 눈물이 펑펑 나왔다는 거예요. 겨울비가 약하게 내리는데요, 할아버지는요 배로 기어서 우산도 없이 찬송 부르면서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도와주기 위해서 할아버지에게 찾아갔습니다. 할아버지, 비가 오는데 교회 오는데 힘들지 않으셨어요? 이 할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힘들긴요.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서 행복하죠.
이 할아버지의 모습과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엄청 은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이것이 진짜 신앙인이구나. 이 할아버지는요, 하나님이 좋아서 예수님이 좋아서 성전에 온 거예요. 다리가 없어 기어오는 것이 엄청 힘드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불평 한마디 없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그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과 안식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좋아서 구원받은 은혜 감사해서 이 순수한 마음으로 나오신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목적도 없습니다. 팔다리가 생기기를 원해서 치유받기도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좋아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해 주신 은혜 감사해서 십자가의 사랑이 너무나 좋아서 그냥 하나님 앞에 나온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오른손 마른 사람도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께 왔는데, 여러분 6절 말씀 한번 보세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 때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여러분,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미 4장, 5장, 6장을 통해서요, 예수님의 소문이 갈릴리 전 지역에 퍼졌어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고요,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고 중풍병자를 일어나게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소문이 들어 어떻게 했는지 사람들은요, 예수님에게 고침받기 위해서 예수님 주위로 몰려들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오른손 마른 사람은요, 주님 앞에 자신의 오른손을 고쳐달라고 간절하게 부르짖지 않아요. 사복음서에 보면요, 일반적으로 주님의 관심을 받기 위해요, 자신을 고쳐달라, 자신을 고쳐달라고 소리치며 나아가는 분들이 많아요. 바디매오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사람들을 해치고 나가는 열정도 보여주고요, 지붕을 뚫는 열정도 보여주었어요. 그럼 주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른손 마른 사람은요, 자신의 마른 손을 치유하는 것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냥 앉아있는 거예요. 회당에 와서 앉아드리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겁니다. 주님에게 고쳐달라고 부르짖지도 않습니다. 하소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그분이 어떤 마음으로 주님께 나왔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기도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찬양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예배드리러 나온 것이 아니, 예배드리러 나온 거예요. 목적이 자신의 병을 고치기보다는요, 오른 마른 손을 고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 기도하러 나온 거예요. 말씀을 들으러 나온 거예요. 여러분, 지금 주님은요, 그의 순수한 마음을 보고 계신데요. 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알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아니 헬라어 단어, 여러분 성경에 이 알다라고 하는 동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헬라어로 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성경 공부 시간에도 몇 번 말씀드렸어요. 오이다는요, 사귀어 아는 것, 밀접한 관계를 통해서 잘 알 때 오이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계세요. 주님은요, 이 단어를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밀접한 관계 속에서 아는 것처럼 그들의 속마음을요 속속히 정확하게 꿰뚫고 보고 계신 거예요. 주님은요, 회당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주님은요, 예배 드리는 자들의 모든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요, 꿰뚫어 보세요. 어떤 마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지 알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주님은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오른손 마른 사람들의 마음을 비교합니다. 여러분 7절 말씀 한번 보세요. 7절 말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회당에 어떤 마음으로 나왔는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마음이 불순했습니다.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으러 엿보았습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어떤 실수를 하고 있는지, 뭘 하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은 순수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교회에 오셨습니까? 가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목사님들이 하시는 이야기예요. 우리 교회는 없는 줄 알고 있는데요. 예배가 끝나고 나면은 집에 가서 교회가 뭐가 잘못이고, 오늘 설교가 어떻고, 저 집사가 어떻고.
무슨 마음으로 교회로 왔냐는 거예요. 이 시대에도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존재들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 잔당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잔당들은요, 교회를 예배드리러 오는 것이 아니라 비판하기 위해서, 판단하기 위해서, 평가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들에게는요, 하나님 나라의 투명 인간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들의 삶에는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아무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지 않아요. 주님은 비교하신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마음이 병든 거예요. 마음이 말라 비틀어진 것입니다. 외적으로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출세하고 건강하고 화려했지만 내적 마음은 병들었습니다. 마음이요, 가을 낙엽 바삭바삭 부서지는 낙엽과 같이 마음이 다 말라 비틀어진 거예요. 반면에요, 손 마른 사람은요, 외적으로 부스러기 같은 인생이고 손이 마르는 병에 걸렸지만 내적으로는 순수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이 순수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순수한 목적을 가지고 예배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마음으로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순수함이 다시 드러나는데요. 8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여러분, 예수께서 한가운데 서라고 하셨을 때 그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그가 일어나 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어나라고 이야기하시고 그의 반응 사이에는 아무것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무런 의심도 없었습니다. 주저함도 없었습니다. 왜 서라 하느냐고 주님에게 묻지도 않습니다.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주님, 내가 사모하는 주님이 서라고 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대로 섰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순수한가 보세요. 순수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순종을 잘해요. 마음이 불순하면요, 순종하기 어려워요. 주님은요, 회당에 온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셨어요.
왜요? 마음이 순수했기 때문이에요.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 돈 많은 사람, 사회적 명성을 가진 사람에게 관심 가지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순수한 마음으로 나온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노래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를 찬양하기 위해서 나온 그 한 사람, 주님은 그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에게 기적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오늘 주님 앞에 나오셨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좋아서, 내 사랑하는 주님의 말씀이 좋아서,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나를 구원해 주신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해서 항상 예배, 주님 앞에 나와 오시는 성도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돌아갈 때는요, 그냥 감사와 기쁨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그 같은 성도들을요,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그를 통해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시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주님께 나의 약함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관심을 가지십니다. 기적이 일어나기 2초 전에 보면 마음의 상처로 인해 마음이 병든 남자가요, 겉으로는 굉장히 강한 척하는 거예요. 한 여인을 만난 후 바닷가에서요, 자기 마음의 상처를 다 이야기하면서 눈물을 흘리게 돼요. 이전까지 흘리지 않았던 눈물을 흘리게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상황을 이렇게 묘사해놨는데요. 바닷물에 짭짤한 액체 몇 방울 더했다고 해서 지구의 표면에 변화가 생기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의 세계는 틀림없이 변하겠지. 여러분, 몇 방울의 눈물을 흘린다고 해서 세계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몇 방울의 눈물이 바닷물에 떨어진다고 해서 바닷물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의 내면의 세계는 변한다는 거예요. 강한 척하고 했을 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의 약함을 드러내게 될 때 비로소 내면이 새롭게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 자신의 약함을 내려놓을 때 주님은 관심을 가지시고 바라보시는데요. 여러분, 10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예수님께서 오른손 마른 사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손을 내밀라. 여러분, 오른손 마른 사람은요, 자신의 손을 감추고 살았을 거예요. 제가 어릴 때 동네에서 제일 친한 친구 아버님이 6.25 상이용사로 왼손이 다치셨어요. 그래서 항상 왼손을요 감추셨어요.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그 집에 놀러 갔음에도 불구하고요, 한 번도 친구 아버님의 왼손을 본 적이 없어요. 철저하게 숨기셨어요. 오른손 마른 사람도 자신의 마른 손을 숨겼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 지금까지 숨겼던 그 메마른 손을요, 주님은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요, 어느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에게는요, 온전치 않은 마른 손도 있었지만 온전하고 건강한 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특정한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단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을 내밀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손을 내밀 결정권은요, 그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그는 갈등했을 것입니다. 나의 약하고 메마른 오른손을 내밀 것인가? 아니면 건강하고 튼튼하고 정상적인 왼손을 내밀 것인가? 이 모든 사람 앞에서, 주님 앞에서 메마르고 병든 손을 내밀어야 하는가? 많은 사람들이 지금 보고 있어요. 주님이 보고 계시는 거죠. 그는 결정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 결정의 순간에 창피했지만 자신의 연약함을 보였습니다. 약점을 숨기지 아니하고 오른손, 마른 손을 주님 앞에 내밀었습니다. 감추지 않았습니다. 보여드렸습니다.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여러분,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라고 얘기했을 때 그 손이 회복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문장을 통해서 그가 내밀었던 손은 오른손이에요. 주님 앞에요, 메마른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 메마른 손을 회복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이 회복하다는 단어는요, 건강한 상태로 되돌려 놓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요, 만약에 그가 건강한 왼손, 이 손을 숨기고요, 건강한 손을 내밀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건강한 손을 내밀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신의 장점, 자신의 강점, 자신의 잘난 부분, 자랑을 주님 앞에 내려놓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리새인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자신의 장점, 강점, 잘난 부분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어요. 여러분, 누가복음 18장 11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자신의 장점, 자신의 자랑 막 주님 앞에 내려놓았어요. 근데 주님은요, 그 사람을 투명인간 취급해버렸어요. 잘했다 칭찬 한마디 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관심도 주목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들의 삶에는요, 치유도 회복도 기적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반면에요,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자신의 약함을 내려놓았을 때 주님은 관심을 가지시고 그 손, 마른 손을 회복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피에르 울프라는 사람이 쓴 책 제목이 재밌어요. May I hate God? 하나님을 미워해도 되나요? 이렇게 번역할 수 있죠. 그 책은요, 영적으로 영적 씨름에 관해 정곡을 찌른 책인데요. 이 책의 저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두려움, 거부당한 마음, 증오, 원통함의 이야기를 쏟아 놓아야지만 치유의 희망이 가능해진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약함을 쏟아 부어 놓아야 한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치유와 회복과 기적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두려움이 있다면 두려움을 내어놓으라는 거예요. 거부당한 마음이 있으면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약함이 있다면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부족함이 있다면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슬픔이 있다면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쏟아 부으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쏟아 붓는 그 순간 회복이 시작되고 기적이 시작되고 역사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고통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치유가 있습니다. 애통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기쁨이 되게 해주십니다. 슬픔을, 원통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았을 때 즐거움이 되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즐겨 듣는 말씀이 있죠. 시편 30편 11절 말씀 우리 한번 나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할렐루야. 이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슬픔이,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화하게 해서 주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내 슬픔을 주님 앞에 쏟아 부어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은 다 알고 계세요. 알고 계시면서 손을 내밀라고 이야기하세요. 내 손을 내밀어야 돼요. 내 마르고 부서지고 병든 손을 내밀으셔야 돼요. 주님은 약한 나로 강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병든 나를 치유하시는 분이에요. 가난한 나를 부유케 하시는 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다 쏟아 부으세요. 오른손을 과감하게 내미세요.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부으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관심을 받는 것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에게 주목받는 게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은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늘 오른손 마른 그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셨어요. 왜요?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 십자가에 대한 사랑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자기의 연약한 부분들, 병든 손을 주님에게 내밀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주님의 관심을 받게 되면요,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주님의 관심을 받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